안녕하세요, 대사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토탈워 삼국 유비 일흔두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지금 요 병력은 할 걸 다 했고, 음, 자, 또 건설을 좀 해볼까요? 자, 파군에 이거는 아, 그건데 공공질서라고 생각하면 되죠. 저거는. 자, 국토여관, 그죠? 뭐 남해, 키우고, 울림, 울음, 아, 이건 필요가 없죠. 그리고 교지, 주, 국토여관 대대고 벌목장과 다관, 시장을 추가하죠. 장사, 뭐, 꼭 할 필요는 없죠. 어, 이게 없네. 여름, 장, 파양, 파양, 강양, 벌목장. 이게 주로 이제 농업 수입을 더 늘리는 쪽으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봅시다. 아직까지도
영광을 바란다면 전쟁에 참여하시오.
예산이 모자라. 연공국 세력이 유상, 유상하고 싸우, 싸워야 되는데 아직은 조금
단호한 거절이라.
한번 봅시다. 자, 마춘이가 아직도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지. 네가 지금
신속하게 행동해라.
아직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
모두 공격해라.
죽어봐라. 동초한테.
굳건한 신념을 갖고 싸우면 지지 않는다. 주인에게 돌아가라.
방어 숫자가 충분하기 때문에
뜨거운 가슴으로
이렇게 화친을 뭐 구랄 필요도 없고
질서를 바로잡았다.
내려오는 자를 다 죽여주마.
오늘은 자비를 베풀어 주마. 망설이지 마라.
박살을 내주마.
힘을 남겨둬.
이렇게 하고, 자, 이제 사마의가 가서 나라의 권한 소도시도 하고,
내가 바로 하늘의 축복 그 자체다.
음, 상당히
조화를 회복하리라. 하나 되어 움직여라.
오글거리는 대사네.
으아! 조화에 맞서는 자에겐 파멸뿐이다.
넌 이름이 뭐냐? 아, 신보정? 신보정 하고
다시 일어서려면 토대가 필요하다.
마구 주워 먹죠. 어. 아, 얘들은 이 옥좌를 직접 공격할 필요는 없어요. 어, 공격하지 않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. 해보면은 어, 어, 그럼 뭐 이 상황에서 꼭 관우가 어, 점잖게 쓸 필요는 없겠네.
명예가 부른다. 나라를 위하여.
올라가서 구리왕사 하나 잡아먹읍시다.
그건 내가 갈 길이 아니다.
뭐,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오나라가 병력 자체가 지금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있는 대로 다 잡아먹어버리죠.
공격! 하늘이 우리 편이라는 증거다. 백성들도 곧 우리에게 고마워할 거다.
음.
전쟁의 신이다.
자, 뭐 이 친구는 지금 주워 먹으러 갈까? <laughs> 뭐 막 주워 먹네요. 이 친구는 어디 있는 친구야? 어, 이 친구도 뭐 이거 주워 먹으러 갈까? 간 대로 막 갑시다. 어, 갖고 음. 자, 관우는 뭐 영토사기 높여볼까요? 번흠은 뭐 이런 별로 크게 필요 없지 싶은데 그래도 어. 아, 이거 이걸 해야 되는데 아깝다. 할 수 없지. 다음에 우주민은 이것도 괜찮다 하던데 충원홍도 뭐 이런 것도 뭐 지휘할 일이 있겠나마는 아, 유협 장군은 유협 장군도 이것도 괜찮다고 하니까 아, 이렇게 합시다. 하고 자, 또 건물을 지읍시다. 예산을 만들어내야 됩니다. 예산을. 자, 여기 아직도 부패가 있으니까 부패 줄여주고, 도시도 막 키워주고, 벌목장도 막 키우고, 벌목장 막 키우고, 물은 도시, 어, 도시 키울 돈이 없네요. 그죠? 있죠. 부패는 없지만, 아, 그래도 뭐 이렇게 키워보고 또 갑시다.
읽고 논의해 봅시다.
하하, 이게 해석이 잘못됐죠. 이게, 이게 촉한 세력이 아니고 오나라가 우리에게 제휴를 양보하는 거죠. 아, 그러면은 이제 오나라는
조심히 가시오.
우리한테 이제 완전히 합병이 돼버렸죠. 속국 단계도 안 거치고 합병이 돼버린 겁니다. 제일 짭짤해요. <laughs> 보면은
교역을 해봅시다.
유상 교역 안 돼. 내 지금 네 잡으려고 하는데. 택도 소리.
내가 너무 관대했군.
자, 아이고 유비지 죽어보구나. 오나라를 잡자마자 돌아가셨네. 황제 폐하께서. 그러면은 손권이를 그 자리 대신 넣고. 그래요. 자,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여기에 막 원활히 넘은 병력들이 있는데, 에, 쓴 거, 쓸만한 것들이 많은데 일단은 다 제거를 해버려요. 일단은 다 소환을 해가지고
제가 응하옵니다.
주군의 부름에 응합니다.
나중에 어, 다시 재분류하는 방식으로 어, 하는 게 편합니다. 아, 전부 다,
주군의 부름에 응합니다.
다 소환해가지고 나중에 재분류하는 게 나아.
저를 부르셨습니까?
주군의 부름에 응함.
필요하면은 재분류하는 게 나아. 이게 물려받았죠. 뛰어난 장군들이죠. 어? 얘는 어디? 황건적? <laughs>
전쟁을 울부짖어라!
황건적은 당연히 한방 날려버려야죠. 익! 뭔데? 뭔데 이렇게 이렇게 힘이 세나?
분노를 펼쳐라!
일단 포위를 지속하도록 하고. 이걸 잡으네? 막 골 잡을 것 같겠다.
전투를 향해! 격노하라!
그래, 포위를 풀고
후퇴하라! 천하를 위해 이 한 몸 바치.
일단 벗어납시다. 일단 벗어나가지고 어, 상황을 좀 보도록 하지. 이렇게 하고,
정직하게 행동하라.
친구도 내가 키운 친구 아니죠.
명을 받듭니다, 주군이여.
일단은 다 제거를 해버리고
환영합니다, 주군이시여.
나중에 필요하면은
명을 따르겠습니다, 주군.
이제 편성을 하지. 여기까지는 내 부대지요. 원래 하고 있던 부대. 소위는 지금 뽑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, 어, 이렇네요. 예, 아마 대충 이 정도로 하고 오나라의 합병에 따른 재반 문제는 다음에 정리를 하도록 하죠. 오늘은 이것으로 마칩니다. 아직까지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른쪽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